오늘 좋은 아침 3부 초대석 시간에는 주 달라스 출장소 조범근 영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꾸며보도록 할 건데요. 이 자리에 조범근 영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진짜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안 그래도 좋은 아침에 한번 출연은 하셨는데 저 없을 때 왔다 가셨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네요. <laughs> 그때 안 계셨습니다.
<laughs> 네. 아, 요즘 뭐 사실 연말이라서 행사도 많고 또 여러 가지 뭐 공관 업무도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은 새로운 변이, 오미크론 변이가 나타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았단 말이죠.
네. 네, 저번 주 갑자기 많이 한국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당황하셨죠.
네.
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한국에서 원래 자가격리 면제에서 신청서를 갖고 가신 분들에 한해서 자가격리를 면제를 해주셨는데, 이제 갑자기 그것도 이제 소용없게 되고 자가격리를 무조건 해야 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네. 네. 예방 접종을 했든 안 했든 간에 16일까지는 현재 한국에 입국하시는 날짜가 16일까지면 전부 격리를 하셔야 되는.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문제인 것이 이제 16일 이후에 사실은 겨울방학이 시작이 되면서 많은 뭐 여기서 공부하거나 뭐 일 때문에 나와 계셨던 분들이 돌아갔다가 다시 와야 하는 상황인데 자가격리 있고 이러면은 사실 많은 차질이 있을 것 같은데 12월 16일 이후에 한국을 방문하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 이 자가격리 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사실 저희가 뭐 공지를 했지만 우리나라 중앙 뭐 방역대책본부에서 결정을 할 사항인데 아직은 뭐 그렇게 16일 이후에 대해서는 아직 뭐 그렇게 공지가 난 게 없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신종 변이고 확산세가 어떻게 될 거라는 어떤 데이터도 모이지 않고 어떤 여러 가지 정황이 지금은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추후에 결정할 예정으로만 저희도 알고 있고요.
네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12월 하반기에 한국 방문을 계획하신 분들이 많이 답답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 약간 불확실성이 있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그 뭐 조금 더 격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연장될 수 있는 상황도 염두를 해두시고 계획을 하시는 게 좀 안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네.
지금 당장 16일 후에 풀린다 안 풀린다라고 누구도 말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혹시나 급하신 상황이면은 어떤 격리를 하는 상황 그런 것도 고려를 하셔서 예, 계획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감안을 하시고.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은 지금 자가격리 면제 신청서를 받기는 하는 건가요? 12월 16일 이후에 만약에 가신다는 분들에 대해서 면제서 신청하는 란이 지금 열려 있는 건지.
네. 지금 현재는 다 close 돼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니까 요런 것도 좀 꼼꼼히 잘 체크하시고 계획을 좀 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이번 12월에 그 한국 방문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변동이 생기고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상황이라서 좀 많이 좀 당황하시고 힘드실 것 같은데 좀 어떤 그 코로나라는 어떤 특수한 상황에 생기는 거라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뭐 가족들이 다 보고 싶고 또 특별히 학업에 많이 지쳐있던 학생들이 집에 가서 엄마 밥 먹고 싶고 그런 마음은 있을 거지만 이런 상황들을 좀 잘 돌아보고 유연하게 좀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다.
예. 그러니까 예, 현재 격리 기간은 10일로 줄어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네.
기존에 14일이었는데 이제 방문하신다면 이제 10일 격리를 기간을 감안하시고 계획을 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렇군요. 사실은 뭐 요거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려고 겸사겸사 나오신 것도 있지만 이제 오늘의 주제는 사실 유권자 등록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해 주시려고 나오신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지난달 11월 19일이었고 또 지난 3일 현장 등록을 실시했는데 현장 접수 현황 및 달라스 지역 유권자 등록 현황이 어떤지 좀 알고 싶거든요.
네, 지금 뭐 현장 접수를 뭐 반드시 현장에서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네네.
저희가 이제 내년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는데, 예, 해외에서 선거를 투표를 하시려면 신고 신청을 하셔야 된다.
임박했죠. 네. 그렇죠.
이런 거를 좀 혹시 모르시는 분들한테 이제 캠페인 겸 홍보 활동하려고 사실은 좀 나와 있는 거고요. 이제 또 이제 그 계기에 접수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접수하시고, 그 외에도 지금 상시로 좀 주로 이제 인터넷을 통해 많이 접수 신고 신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혹시나 하셨던 분들은 뭐 감사드리고, 혹시나 모르고 계셨거나 좀 아직은 안 하고 계신 분들은 1월 8일까지 신고 신청을 하셔야 1월 23일부터, 2월 23일부터 2월 28일까지 이루어지는 여기 재외투표, 대통령 선거를 뽑는 투표를 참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참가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1월 8일 이전에는 반드시 신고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러면은 그때 이제 뭐 지난달이고 또 지난 3일이었고 이렇게 두 차례 현장에서 이제 접수를 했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오시긴 하셨나요?
현장에서는 사실은 뭐 여권 번호를 알아야 되는데, 예, 여권을 들고 다니지는 않기 때문에 신고 신청서를 접수하시고 저희가 나중에 이제 여권 번호를 받는 형식으로 이루어지는 분들, 그리고 사실은 뭐 현장에 신고 신청을 하러 나오신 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일단 홍보를 많이 하는 차원에서 그 행사를 했던 거죠.
예, 예, 예. 네, 그래도 거기서 참 신고 신청해 주신 분들은 계시고요.
네.
이제 저희는 홍보 활동 위주로 하면서 이제 집에 가셔서 <laughs> 인터넷으로 신청하시고 가족분들도 같이 신청해 주십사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네. 그렇군요. 아, 그리고 이제 바로 내일이에요. 그쵸?
네네.
12월 10일 시온마트 앞에서 현장 순회 접수 안내를 하신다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내일 마찬가지로 저희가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이번에는 시온마트 앞에 저희가 현장 접수처를 마련하고 홍보물도 나눠드리고 이렇게 달라스 한인회랑 함께 캠페인 활동을 할 건데요.
네. 네. 음. 네네.
그 즈음에 시온마트를 근처에 오시거나 현장 접수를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내일 2시에서 4시 사이에 시온마트로 오시면은 되고요.
그렇죠. 음. 네.
그렇지 않더라도 지금이라도 뭐 이렇게 영사관에 오시면 당연히 언제든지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 24시간 인터넷을 통해서는 가능하시고.
네. 음. 네네.
네.
아니, 근데 아무래도 이제 그 시온마트 부근이 한인분들이 많이 사시는 어떤 중간 지점쯤 되다 보니까 요새는 웬만하신 분들은 다 인터넷으로 업무를 잘 보시지만 여전히 좀 서툴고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네. 네네. 혹시 그런 분들 있으시면은 이제 현장 접수 시간이 맞으시면 그때 나오시면 되고요.
네. 그러니까요.
혹시 안 되시더라도 영사관에 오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laughs> 네, 방문해 주십시오.
네. <laughs> 네. 아니, 진짜 코로나 상황에서 사실 대면으로 어떤 접수를 받고 일을 하시는 게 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도 영사관 다녀오신 분들 말씀 들어보면 항상 너무 친절하게 세세하게 그 했던 얘기를 사실 수백 번 여러분에게 다 반복해서 하셨을 텐데 너무 친절하게 해주신다고 그런 칭찬을 진짜 저는 많이 듣거든요. 우리 영사분들, 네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미흡한 게 많은데 잘 봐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좀 저희가 알아둬야 될 게 유권자 이제 그 뭐 신고 신청을 해야 하는데 등록 자격이나 필요 서류 또는 접수 마감일 이런 것 좀 디테일하게 알려주세요.
네. 네. 네, 구체적으로는 국외 부재자 신고가 있고 재외 선거인 신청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크게 생각하실 건 없고 이제 해외에서 투표를 하시려면 신고 신청을 하셔야 된다라고 그 기간이 정해져 있어서 1월 8일 전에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나라 투표를 할 수 있는 투표인 명부가 우리나라 당연히 국민 데이터베이스를 상대로 만들어지는데 해외에 계신 분들은 해외에서 투표하신다는 걸 신고하기 전에는 국내에서 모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투표장에서는 투표할 수 있게 모든 준비를 해놨는데 해외에서 투표하신다 그러면 이 명부가 해외 명부로 가야 되는데 그거를 임의적으로 뺄 수가 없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국내로 자주 왔다 갔다 하시거나 해외 단기로 나와 계신 분들은 선거를 하실 때마다 그게 부재자라고 분리돼서 그때마다 신고 신청을 해주셔야 아, 이번 선거에도 제가 해외에서 투표하고 싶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아, 네. 아, 네.
이제 재외 선거인이라고 이제 법상으로는 이제 주민등록이 국내에서 말소되신 분들, 이분들은 이제 한번 신청을 해놓으시면은 영구명부라고 해서 이분들은 한국에 자주 왔다 갔다 하시거나 뭐 장기적으로 해외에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향후 계속 모든 투표에 있어서 해외에서 하시겠다라는 상황으로 보셔서 재외 선거인으로 신청을 하신 분들은 영구명부에 등재돼서 한번 신청을 해주시면 계속 투표를 하실 수, 해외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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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그러면은 필요 서류는 또 뭐 어떤 것들이 있어요?
필요 서류는 없습니다. <laughs> 그냥 여권 번호만 있으면.
아, 여권 번호만 있으면 된다.
예.
생각보다 또 요거는 간단하네요.
네, 네.
네.
물론 이제 그 신청서 안에 뭐 주소, 이름 뭐 이런 적는 게 있는데 기본적인 정보는 여권 번호만 알고 계시면 현재 유효한 현재 살아있는 여권 번호만 알고 계시면 뭐 인터넷이든 현장이든 바로바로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 그 다음에 제가 질문 드리고 싶었던 건데 이미 우리 영사님께서 살짝 언급은 해 주셨어요. 이제 재외선거인과 국외 부재자, 이렇게 나뉘는데, 네.
네네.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사실은 제가 이해하기로는 재외선거인은 영구 명부에 오르신 분들, 그리고 뭐, 그러니까 장기간, 그리고 국외 부재자분들은 단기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것이다라고 지금 살짝은 이해가 되는데 맞는 건지, 네.
네. <laughs> 네, 뭐 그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고요.
네.
해외에서 투표하고 싶으시다는 의사를 표시를 하시는 게 이번에 신고 신청이시고 그분들 중에서 국내 우리나라에 주소가 아직도 살아계신 분들은 국외 부재자로 매번 선거 때마다 신청을 하셔야 되고 이제 오래간 이제 해외 생활을 하셔서 이제 국내 주민등록이 말소되신 분들은 재외 선거인이라고 하셔서 한번 신청하시면 이제 계속 또 선거 때마다 이제 신청하실 필요 없이 영구명부에 등재되셔서 투표를 하실 수 있다.
네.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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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주민등록이 말소되신 분들은 재외선거인.
네네. 근데 본인 사실은 근데 주민등록이 살아있냐 말소됐냐 잘 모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궁금하시면은 신고 신청을 하시는 게 맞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nec.go.kr 여기가 신고 신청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네. 네.
여기서 또 본인이 영구명부에 살아 계시는지 등재되어 계시는지 또 혹시나 탈락이 되진 않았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궁금하시면 혹시 전에 신청을 했는데 이번에 뭐 신청 안 하고 선거할 수 있나요?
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그 사이트에서 본인 정보로 확인을 해보시면 바로 알 수 있고요.
네. 네.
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일단은 의심스러우면 신고 신청하시는 게 안전하게 투표하실 수 있는 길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뒤늦게 1월 8일 지나서 저 신고 신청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미 늦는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네네.
이건 법정 기한이라서 예, 1월 8일 이후에는 이렇게 뭐 예, <laughs> 예, 늦게라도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예.
못하는 거죠. 네. 네, 영사님께서 어떻게 좀 편의를 봐드리고 싶지만 나라에서 정한 거기 때문에 그건 어떻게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이게 선거 관련한 규정에 의해서 예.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본인이 신고 신청을 일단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인 거고 또 말씀해주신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내가 지금 뭐 그 주민등록이 말소가 됐는지 안 됐는지 신고 신청을 해야 되는지 안 돼야 되는지 그런 거를 또 확인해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네네네. 영구 명부에 있는지 없는지. 예.
네네. 영구 명부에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재외선거인과 국외 부재자 유권자 등록 및 선거 참여 방법 말씀해 주셨지만 요거를 또 어떻게 한 번 더 이렇게 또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네네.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우리나라 여권 번호를 지금 현재 유효한 기간 유효한 여권 번호를 알고 계시면 인터넷을 통해서 언제라도 지금 하실 수 있고 한 신고 신청하는데 5분밖에 안 걸립니다.
네. 네. 정말 짧네요.
예, 예.
<laughs>
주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ova.nec.go.kr ova.nec.go.kr 여기로 들어가시면 본인의 여권 번호를 입력하고 이메일 주소 입력하면 바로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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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1월 8일 이전에만 꼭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인터넷 사용이 불편하신 분들, 좀 하시다가 좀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은 영사관에 오시면 언제든지 하실 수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현장 접수 혹시 주변에 보이시면 나오시는 길에 보이시면 그때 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네. 그렇죠. 내일입니다. 12월 10일 시온마트 앞에서 오후 2시에서 4시까지 현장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
네네. 이거는 이제 캠페인성으로 하는 거라서 좀 이제 저희가 공지를 드렸고, 저희 이제 접수 요원들이 이제 수시로 이제 마트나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하실 수도 있어요.
네. 네. 네네. 아, 그러시군요.
그거는 이제 정해진 건 아닌데 혹시나 보이시면 이제 그때 계기하셔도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뭐 다 항상 이렇게 여유 있게 조금 하시면은 편리한데 임박해서 막 하시려다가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영사관에 가서 이제 도움을 받고 싶은데 이때는 예약 없이 그냥 가도 도움이 아, 그렇군요.
네네네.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저희 모든 창고에 다 비치를 해놨고, 저기 창고에 계시는 모든 직원분들을 다 알고 계시니까 말씀만 하시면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저희 그러면 잠깐 브레이크 타임 갖고요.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주 달라스 출장소 조범근 영사님 모시고 유권자 등록에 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안 그래도 영사님 여기 질문이 한 가지 올라왔어요.
네.
5839님께서 이제 그 신고 신청을 여기서 했는데, 예, 여기 미국에서 했는데 그날 갑자기 한국 가게 되면 한국에서 투표가 불가한가요?
네네. 네네.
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네. 혹시 예, 여기 신고 신청을 하시고 이제 선거 기간 중에 한국에 계실 것 같다 그러면은 귀국 투표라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 또 이렇게 신고를 하시면 다시 이제 국내 투표자 명부로 편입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 한국에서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신고 신청을 하셨던 분도 갑자기 일정이 바뀌어서 뭐 그쪽에 가게 되시면 귀국 투표로 이제 전환을 해서 바꾸실 수가 있는데 네.
네. 네. 네네. 근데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니라서 본인이 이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 해외 신고했는데 국내에서 하고 싶다라고 의사표시를 하셔야 다시 명부가 국내로 돌아갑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반대로 영사님, 한국에서 이제 할 계획이었단 말이죠.
음.
그런데 또 그 기간에 뭐 해외 출장이라든지 무슨 여러 가지 업무 때문에 오게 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그런 경우에를 예상을 해서 지금 신고 신청을 하셔야 되고 그 기간은 1월 8일까지라서 혹시 이제 1월 8일까지 신고 신청을 안 하셨는데 그 후에 뭐 해외 출장이나 뭐 사업 때문에 나오신다 그러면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네네. 네. 아, 그분들에 대한 어떤 뭐 반려가 되거나 이런 거는 없는 거군요.
예. 네, 해외 명부에 편입 하는 거는 지금 신고 신청 기간 1월 8일까지만 받고 있기 때문에 그때 확정이 돼버리면 이제 추후에 더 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네네. 아, 그거는 조금 안타깝네요. 여기서 신청하신 분들은 한국에 가셔서 바꿀 수가 있지만 한국에서 하시려고 했던 분들이 미국이나 다른 해외에 나가셔서 하려면 요거는 좀 그 기간을 신청 기간을 넘기면은 할 수가 없다라는 거.
네, 네네, 네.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뭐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웬만하면 계획을 하시면은 아, 한국에 있을 것 같다, 아니면 해외에 있을 것 같다라는 걸 아시면은 그에 맞춰서 신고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현장 접수 추가 계획이 좀 있으신지요? 어떤가요?
네, 현장 접수는 사실은 저희가 뭐 이번에 내일 하는 거 외에도 저희 접수 요원들을 활용을 해서 마트나 교회나 일단 계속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뭐 제가 직접 나가지는 않지만 저희 요원들이 나가서 이제 어, 비상시적으로 있을 예정이고요.
네. 네. 네.
혹시 이제 눈에 띄시면 이제 그 계기에 접수하셔도 되고,
어떤 뭐 이렇게 뭔가를 플랜카드나 뭘 이렇게 들고 다니시나요? 아니면 아, 그렇군요.
포스터 같은 거 이렇게 붙이고 아마 이제 조그만 책상 하나 <laughs> 놔두고 접수를 받고 있을 거고요.
네. 아, 네, 네, 네. 그렇군요.
그 계기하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요즘에는 8, 90%가 전부 인터넷 접수이기 때문에 인터넷을 통해서 접수하시는 게 가장 빠르고 편리하실 거예요.
맞아요. 네.
왜냐하면 여권을 다 들고 다니시진 않아서 대부분 여권 번호를 모르시거든요.
그쵸. 네네.
여권 번호만 있으면 인터넷으로 한 3, 4분 만에 하실 수 있는데 이제 현장에서 뭐 하니까 더 번거로울 수 있잖아요.
네. 네. 뭐 예약된 게 아니고 불현듯 나타났는데, 어, 나 해야 되는데 이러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니까.
예, 물론 그런 경우에도 저희가 도안은 드리고 있습니다. 신고 신청서 받고 여권 번호 나중에 다시 여쭤봐서 이제 구비를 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불편하게 안 하셔도 예, 24시간 인터넷 사이트는 열려 있으니까 이제 혹시나 어르신분들은 어려우시면 당연히 영사관에 오시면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네. 네. 좀 번거롭죠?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현장 접수 외에 또 유권자 등록 방법에 대해서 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 요것도 좀 알려주세요.
네. 네. 가장 많이 하시는 인터넷 접수를 아까 말씀드린 주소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ova.nec.go.kr ova.nec.go.kr 이 여기 사이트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1단계로 본인 이메일로 이메일 유효성 검증이라는 걸 합니다.
네. 네. 네.
이메일을 하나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차근차근 이제 입력하시면 되는데, 예, 뭐 정보 입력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순서대로. 네.
여권 번호만 알고 계시면은 여권 번호, 이름 뭐 이런 거 쓰시고 그럼 바로 접수가 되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저희 이제 시스템상에 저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심사 절차를 거쳐서 바로 이제 접수를 할지 말지를 저희가 바로 처리를 저희 사무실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 정도면 접수가 됐다 안 됐다라는 게 접수증을 저희가 이메일로 다시 보내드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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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예.
네네.
그래서 그렇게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요.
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여권만 들고 오시면은 영사관이나 현장 접수하실 때나 그 신고신청서, 그 종이로 된 신고신청서 또 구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네네.
여권만 들고 오시면은, 아니면 여권을 안 들고 오셔도 여권 번호만 어디 기억하시거나 알고 계시면, 그러니까 쉽게 한 세네 줄만 기입하시면 바로 신고 신청 가능하시니까요.
네. 알고 계시면. 네. 네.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한국의 그 선거법이 살짝 좀 연령 면에 있어서 좀 개정이 되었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어떻게 개정이 되었나요?
저번에 국회의원 선거 때부터 선거 연령이 18세로 조정이 돼서 이제 18세 이상이신 국민들은 다 투표를 하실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러면 예전에는 21세였나요? 20세였나요?
20세. 예, 예.
20세. 아, 그러니까 두 살이나 더 어려진 거네요?
네. 19세였나? <laughs> 어쨌든 18세로 낮아졌고요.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이번 선거에는 2004년 3월 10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 내년 선거, 대통령 선거가 이제 2022년 3월 9일 한국에서 선거를 하게 되는데 그 딱 선거일 기준으로 해서 만 18세가 되시는 분들까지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2004년 3월 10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
네. 네.
실제로 제가 신고 신청 받다가 여기에서 한 일주일 전에 태어나신, 예.
아, 정말요?
<laughs> 2004년 3월 3일 날 태어나신 분이 신고 신청 하셔가지고 저희가 정상적으로 접수했습니다.
와.
<laughs>
어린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또 이렇게 또 관심을 가지고 요새는 진짜 좀 달라진 게 예전이랑 달라진 게 굉장히 젊은 친구들도 정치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서 자기 발언권을 좀 충분히 표현하려고 하는데 또 이렇게 18세로 낮아졌다고 하니까 더 많은 젊은 층이 좀 포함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뭐 아무래도 그럴 것 같고, 더군다나 또 대통령 선거다 보니까 관심들이 좀 더 많으신 것 같고, 뭐 또 해외에서 투표하실 수 있는 제도가 아시겠지만 10년 채 안 됐습니다.
그렇죠. 네, 네.
해외에서 투표하실 수 있는 이 재외 투표라는 게.
네. 네.
그래서 해외에 계시면서도 이제 투표하실 수 있다는 점이 어떤 국민으로서 긍지, 또 주권을 행사한다는 보람 같은 게 있으시니까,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해외에 계신 분들은 국내 정치 투표에도 꼭 이렇게 관심을 표명해 주시면 이 재외 투표라는 제도도 계속 유지되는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본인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주권을 행사했다는 보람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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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어렵게 이런 재외 국민을 위한 법들이 만들어졌는데 이걸 잘 활용하고 많이 이용하지 않으면 또 나중에 뭐 더 축소되거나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네, 사실 많은 돈과 인력이 동원돼서 지금 재외 투표를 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제 그에 비해서 사실 투표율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항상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물론 이제 이거는 본인 투표하고 말고는 본인 자유이고 그게 어떤 본인의 결정에 따른 것이지만 해외에 계셔서 투표하실 수 있다는 또 이런 특권을 누릴 수 있는 기회니까, 예, 한번 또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예전에는 여기에서 이제 사시면서 투표에 너무 참여하고 싶으신데 그걸 못해서 막 안타까워하시는 진짜 어르신들 저 많이 뵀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더더군다나 또 댈러스 포트워스에 사시는 분들은 가까이 있으니까 또 이 인근 주에 계신 분들은 또 여기까지 오셔서 하신 분들 있으시거든요.
네네. 맞아요. 예. 네.
콜로라도나 뭐 이렇게 여기까지 일부러 내려오셔서 투표하시니까 댈러스 포트워스에 사신 분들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좀 특혜를 누리는 거예요.
예, <laughs>
제 기억도 진짜 한 10년, 십몇 년 전만 해도 휴스턴까지 가서 모든 업무를 보고 왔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런데 진짜 격세지감을 <laughs> 느낍니다. 너무 좋아졌는데.
아, 투표 장소는 그 구체적으로는 나중에 이제 어, 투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할 일이지만 저희가 보통은 이제 달라스 한인문화센터에서 하거든요.
네네. 네. 네.
여기서 이제 신고 신청을 해주시면 내년 2월 23일부터 28일까지 6일간입니다.
네. 네네.
그 안에 토, 일도 포함되는데 토, 일요일에도 오전 8시에서 오후 5시까지 한인문화센터에서 6일간 투표 장소가 열리니까요.
네.
투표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그러네요.
네.
네, 네. 뭐, 여유 있게 6일간, 일주일, 거의 일주일을 지금 빼놓고 있는 건데, 요때 이제 2월 23일부터 28일까지 오전 8시에서 오후 5시까지 6일간, 별 특별 사항이 없다면 예전처럼 해왔던 한인문화센터에서, 네, 이제 투표를 하게 될 것 같다.
네네. 오후 5시. 네. 센터에서, 네. 하실 수 있고 하시려면 이번에 꼭 신고 신청해 주십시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지금 영사관님께서 너무, 마음이 좀 아파하시는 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는데 투표율이 생각보다 높지 않아서 좀 안타깝다 하셨는데 이 선거에 대한 그 독려? <laughs> 지금도 말씀해 주셨지만 왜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네. 네. 네. 해외에서 투표를 할 수 있다는 어떤 특권?
네.
그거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에게 주어진 어떤 특권이자 주권을 행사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네.
해외에서 투표를 하면 특별하게 더 애국심이 생기고 더 이렇게 뭐랄까 긍지와 보람이 생긴다.
맞아요.
이게 해외에서 여기는 이제 미국 땅에서 우리나라 대통령을 내가 내 손으로 뽑는 투표에 참여할 수 있다는 어떤 그 보람감, 어떤 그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긍지가 또 생기실 수 있으니까 뭐 자녀분들한테 또 이런 것들을 가르쳐 줄 수 있고 선거가 또 민주주의의 어떤 중요한 제도이고 꽃이니까 이런 것들을 또 가르쳐 주실 수 있고 또 느끼실 수 있는 기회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하고 안 하고 물론 자유지만 하시면 분명히 그만큼 느껴지는 중요한 보람들이 있으실 거다.
네, 네. 음. 네. 네네. 맞아요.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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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꼭 이 대통령 선거뿐만이 아니라 사실 국회의원 선거도 그렇고 우리가 재외국민으로서 낼 수 있는 목소리가 있잖아요.
네.
한국에 계신 분들은 또 모르는 우리만의 또 이런 불편함이나 또 개선되어졌으면 좋겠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 또 방법이 되기도 하니까 그 목소리를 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맞습니다. 제 동포로서 또 목소리가 국내에 계신 분들의 염원과 해외에 계신 분들의 염원이 다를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걸 표현하는 방법이 투표입니다. 민주주의에서는.
네.
그리고 이제 해외에 있는 동포들이 많은 목소리를 내면 낼수록 국내에서는 더 많은 관심을 해외 동포들한테 가질 수 있게 하고 더 많은 제도나 어떤 그런 것들이 더 많이 돌아올 수 있거든요.
맞아요. 네네.
혜택들이.
네.
그런 면에서도 조금 이제 해외 동포들의 힘을 실어주신다는 차원에서도 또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신고 신청을 하고 또 유권자 등록을 하고 뭐 현장 접수, 그러니까 유권자 등록을 하고 이러는 것들이 이제 사이트가 nec.go.kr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아주 편하게 한 3, 4분만 투자하시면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 네.
예. 네, 아니면 뭐 검색 사이트에 재외 투표라고 치시면 바로 연결되는 사이트가 나올 겁니다.
그렇군요. 네, 재외 투표를 치셔도 바로 또 사이트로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오늘 달라스 주 출장소 조범근 연사님 나오셔가지고 유권자 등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청취자분들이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바쁘신 중에도 함께해 주셔서.
아닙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이 이번 제가 뭐 말씀드린 계기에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